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같은 게임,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디지몬 마스터즈란 게임이고요. 많은 분들이 디지몬 RPG는 알고 있겠지만 이 마스터즈라는 게임은 모르시더라고요. RPG와 다르게 훨씬 더 완성도가 높은 게임이고 디지몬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되게 환장할 정도로 잘 만든 게임입니다. 한번 오늘 탐험을 해볼 건데 일단 아이디를 빌렸어요. 제 아이디만 가지고 있으면은 별거 없는 디지몬들밖에 없기 때문에 조금 이제 이렇게 많이 만들어진 아이디를 빌려가지고는 같이 할 건데, 여기서 또 저 혼자 하면은 재미가 없으니까 오늘 디지몬 척척박사들과 함께 할 겁니다. 자, 척척박사들 이름은 김현동이랑 윤팡구예요. 자, 이제 일단 어디로 가야 되죠?
자, 일단 제가 캐시템을 사놓은 게 있어요. 뽑기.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니, 저기, 이 길드 마크가 왜 부배인지 모르겠지만.
아이템. <laughs> 아, G 눌러보시겠어요?
오, 여기 있다.
G?
오케이, 주의. 네. <laughs> 네, 디지몬 박사, 형송김, 진우장.
아, 나 저 탈퇴했는데.
직급 왜 이래?
자, 아이템창 보시면, 예, 진주 품은 조개랑 뭐 알쏭달쏭 디지몬 알이란 게 있어요.
일단 맵 탐? 오케이. I 누르면은, 자, 진주품은 조개. 아, 있네요. 자,
저거를 저기 NPC한테 가서 스캔하면 되는데 저게 개당 2만 원이거든요.
오케이.
좋은 거 뽑으셔야 돼요.
오. 오케이, 오케이. 일단 바로 상자깡부터 가자. 오케이.
이 갑옷 입은 애한테 해가지고 스캔.
야, 비켜봐! 안 보여! 아, 찾았어요. 폰체스몬. 얘도, 얘 젖밥입니까? 얘 폰체스몬 세요?
얘 개 세요.
<laughs> 누가 봐도 파피몬한테 처맞게 생겼는데?
<laughs> 아니, 창으로 찌르면 다 죽는데.
오케이. 자, 알이 되게 많은데, 일단은 파피몬, 디지몬 알부터 까볼게요.
아니요, 그건 까는 게 아니에요.
아, 뭐부터 까요?
그거는 부화용이고 오른쪽 위에 X 그려진 알이랑 맨 왼쪽에 황금색 조개.
아, 이거랑 조개. 오케이, 오케이.
예.
일단은 알쏭달쏭 디지몬 알을 가볼게요. 자, 바로 바로 깝니다. 확인 누르고.
제발 좋은 거, 좋은 거.
오, 알이 떴어요. 자,
오! 아, 씨발.
자, 드라큐몬 디지몬 알, 예, 파피몬 알.
아, 부럽다. 와, 나 갖고 싶은 거였는데.
예, 버리면 될까요?
아, 파피몬은 그래도 쓸만하긴 한데 드라큐몬은 그냥 충치균이에요.
네.
필요 없어요.
이제, 자, 이제 조개 까볼게요, 조개.
나 줘, 나 줘, 나 줘.
저게 좋은 거 나오면 현금 200만 원까지 되거든요.
아, 바로 갑니다! 저 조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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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안 돼.
그럼 저도 저 지금 마을에 있는 사람들처럼 진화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죠?
자, 일단 오메가몬 하실래요? 아니면 괴물 하실래요?
역시 오메가몬이지.
아, 그러면 아구몬으로 변경하신 다음에 워그레이몬을 일단 진화해보세요.
아, 할 수 있어요. 자, 어떻게 하죠? 근데 지금 이게 오메가몬 노멀이잖아요.
그쵸.
그럼 여기서 X상체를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파피몬, 아구몬 두 마리잖아요.
네.
그래서 X항체 재료가 두 개가 필요합니다. 알파, 베타.
오케이.
아, 베타는 개당 10,000원 하는 상자에서 0.1% 확률로 나와요.
0.1이면 높네.
굉장히 높죠. 매니아를 제가 아침에 봤는데 베타가 15에 팔립니다.
그런 거.
<laughs> 그죠. 알파는 퀘스트로 해야 되는데 그 퀘스트가 약 한 달이 걸려요, 기간이.
<laughs> 집행공 만들어요?
알파는 매니아에서 한 80 정도에 팔더라고요, 지금. 그 시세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그럼 이게 완전체 디지몬도 거래가 돼요?
이미 만든 디지몬은 거래가 안 돼요.
그 디지몬 그러니까 거래 전 재료만 거래가 되는 거고, 그 거래가만 대충 뭐 100만원 정도 된다. X상체 오메가몬이.
그쵸.
그럼 제일 좋은 게 뭐예요, 지금 여기 게임에서?
제일 좋은 건 이제 던전에 쓰이는 것들. 보통 제일 많이 쓰이는 게 알파몬 X, 오메가몬 X예요.
알파몬 X, 오메가몬 X? 근데 그게 있어야 이제 보스 레이드 때 딜을 잘 넣어주는 거다?
그거 아니면 안 껴줘요.
<laughs> 그러니까 그거만 있어야 껴주는 거다, 보스 레이드를.
그래서 그 던전마다 속성이 있잖아요. 뭐 데이터, 바이러스, 백신.
오케이.
그거에 맞는 가장 좋은 디지몬을 데려가야 돼요. 아니면은 안 껴줘.
아, 이 보스를 잡으려면 이 보스에서 나오는 전리품을 줘야 된다.
그쵸, 그쵸.
오케이. 옆에 현동이는 계속 디지몬 자랑하는데 얘 거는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예요?
제 거 1등급.
어, 또 좋은 거예요.
근데 안 껴져요, 이거.
예.
<laughs>
<laughs> 근데 안 껴줘.
오, 어떻게 다, 나도 태워줘, 오메가모나.
자, R 눌러보세요. R.
오, <laughs> 이럴 수가. 야.
자, 라이딩 상태면 무적이기 때문에 이제 고렙 사냥터를 가도 안전하게 맵 구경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요즘은
자, 그럼 이제 제가 뭐 디지몬 구경을 하고 싶은데, 일단 저희들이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디지몬은 어드벤처에서 멈춰있기 때문에 어드벤처를 가고 싶거든요? 현동씨, 뭐 동물원처럼 안내해 주시죠. 갑시다.
왜 지하철 타고 가야 돼요?
<laughs> 지하철. <laughs> 자, 어디로 가면 돼요? 서브마을행 열차 아니면 디터밀로 갑니까?
D터미널 누르시면 돼요.
뭐 어디로 가야 돼, 판구야?
그럼 설마 이 게임 스토리는 어떻게 진행돼요? 그러니까 이 게임 기본 배경 스토리가 있을 거예요. 최종 보스가 누구고 이 게임의 시작은 어떻게 되는 건지.
아,
이거 디지몬 애니에 다 나와요.
자, 일단 여기 현실 세계 배경이 그 어드벤처 28화에서 뮤티스몬이 현실 세계로 가잖아요?
네.
그때 선택받은 아이들이 이제 카드로 문을 연 다음에 다 같이 따라옵니다.
오케이.
그 설정이에요. 그 부분.
아, <laughs> 그 부분. 오케이, 오케이. 지금 느낌 왔어요.
아, 어딘지 대충 아시겠죠?
저도 알아요. 느낌이 왔는데, 일단은 몬스터가 없는데 다 죽었나요?
아, 캠프장은 일단 캠프라는 곳이기 때문에 몬스터가 있을 수가 없어요.
아, 오케이. 빛의 언덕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버스를 타고 현실 세계 아이들이 집으로 가는데 이제 빛의 언덕으로 가기 위해 선생님한테 부탁을 하죠.
오케이, 오케이.
리키와 매튜가 부모님 이혼을 했는데 그걸 팔아먹어요, 미친 새끼들이.
오케이, 오케이. 느낌 왔어요. 아, 여기 저의 그 친구들이 있네요.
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빛의 언덕으로 왔죠.
오, 더 늦기 전에 여덟 번째 선택받은 아이를 찾아보자. 여덟 번째 선택받은 아이는? 그렇죠. 제 동생, 테일이의 동생 누구였죠?
맞춰보세요.
미나는 아닌데?
이걸 모르네?
<laughs> 두환이 누구야? 아, 빛나리, 빛나리. 맞죠?
신인데?
신나리.
<laughs> 아니, <laughs>
아, 신나리? 오케이, 오케이. 뭐 성이 그럴 수도 있죠. 아, 신테일이니까?
아니, 살짝
자,
그쵸, 그쵸.
화가 나려 하네? 렉 걸려.
그쵸. 여기가 대충 어딘지냐 설명드리자면 이제 운명적 만남에서 이제 코로몬이 오지 않습니까? 테일이가 어릴 때.
아, 네, 맞죠?
네, 거기서 그레이몬을 진화해서 앵무새 괴물과 싸우는 구간.
아, 앵무몬.
테런몬. 테런몬.
자, 지금 레벨이 106레벨인데 이 게임 만렙은 몇 레벨이죠? 설마 만렙이 없는 그런 시스템은 아니겠지?
아, 원래 만렙이 99였는데 어느 순간부터 120으로 이게 확장이 됐더라고요.
레벨업 빨리 돼요, 이건데?
저 이틀 했는데 99에서 112, 108 됐어요.
이 경험치가 품에 마냥 2500% 막 그 정도 돼요.
아, <laughs> 아니, 그니까 <laughs>
이 최대가 3000%인가?
자, 왼쪽 채팅창에 보이시죠? 36만 괄호치고 플러스 35만. 지금 경험치 부스터로 35만이 추가로 지급된 거예요.
아, 야채브라우니 급이네요, 게임이.
자, 시부야. 여기가 어디냐? 이제 리키랑 매튜가 지하철을 타고 가는데 거기서 리키랑 파닥몬이 싸웁니다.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가지고 원래 내리는 데가 아닌 파닥몬이 그냥 지하철 문 열리자마자 내려버려요.
오.
그래가지고 찾으러 내렸는데 이제 거기가 시부야죠. 펌프몬이랑 울트몬 나오는 곳. 한국에선 이제 명동으로 localizing이 된 곳.
진짜 똑같아.
아, 느낌 압니다. 뭔지 알겠어요. 자, 가자, 한동안 어디로 가야 돼?
저 맵 구경 좀요.
<laughs> 아니, 너도 와본 적 없어, 여기? 오, 자, 그래서 문제. 자, 고스몬은 디지몬 어드벤처에 나오는 몬스터인데 몇 화에 나왔을까요? 첫 번째로 나온 거 있잖아요.
첫 번째로 나온 곳.
뭐야?
거기가 몇 화인지는 기억 안 나는데 일단 어떤 교회예요.
아, 네.
교회에서 석이랑 소라가 가는데 어떤 사람들이 막 관광술래하고 있어. 그리고 신나가지고 말 거는데 알고 보니 고스몬들이었던 거예요. 이제 고스몬들이 고스몬 대장한테 제물로 먹이기 위해 석이랑 소라를 이제 제물로 잡았는데 이제 불경을 외우죠.
아, 네.
고스몬들도 유령이니까 불경을 외워서 쫓아버립니다.
아, 엄청난 스토리였네요. 뭐 디지몬 어드벤처 다 봤어요, 벌써. 오케이. 자, 가자. 한동안 디지몬 월드가 위험해. 우리가 없으면 안 될 것 같아. 좋아. 다음 맵을 가보자. 자, 다음 맵 없나? 뭐야?
다음에 M, M 누르세요. 뭐야?
이런 젠장, 이미나가 배가 고프대요. 얘 성이 이씨였네?
몰랐어요?
아, 어떻게 알아요, 이미나인지. <laughs> 오, 약간 스토리가 있네요. 오, 약간 그 어드벤처 그 스토리네, 여기가.
그래서 어드벤처 스토리 똑같이 따라가요.
좋아. 오, 사람이 있어. 이거 매크로인가요?
말 걸어볼까요?
오, 니마! <laughs> 디지몬 어드벤처가 <laughs> 좋아요? 파워 디지몬이 좋아요? 말을 안 해줘, 이 사람.
자, 그럼 하찮은 질문을 여기 유저들이 자주 무시해요.
<laughs> 진화 좀 바꾸고 싶은데 다른 진화 어떻게 바꾸죠?
자, 다른 진화 일단 아구몬으로 다시 돌리세요. 아이콘.
아, 여기 있네요. 자, 무슨 디지몬 해볼까?
자, 그리고 흑인 아구몬으로 교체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파트너 좋고.
자, 그리고 얘도 진화하시면 돼요. 파워드라몬으로.
오. 자, 다크 티나로몬. 오, 신기하다. 오, 얘는 이제 그 프론티어 다음 시리즈 친구인가?
오,
아니요, 어드벤처에도 나와요.
한번 보긴 했어.
뒤에 시금치가 있네.
오, 메탈 티나로몬.
티라노.
조용히 임마. 자, 파워드라몬. 오, 아, 파워드라몬이 얘였구나.
네, 어둠의 사천왕.
오.
일본에서는 다크 마스터즈죠.
오, 아, 이런 식으로 진화 형태가 있었구나. 파워드라몬 알지. 자, 그 다음 진화 뭘까요?
그리고 아래 이제 이게 조그레스 진화.
오!
이제 파워드라몬이랑 키메라몬이 합체 진화한 거예요.
이야, 뭐야, 이거. 어! 오, 키메라몬은 아는데, 뒤에 뭐가 있네요? 신기하다.
얘도 R 누르면 타고 다닐 수 있어요.
좋습니다. 가자, 한동안 다음 세계로 출발!
저기 보이는 다리가 이제 날씨에 의해서 주인공이 건넌 다리.
오. 아, 날씨의 아이가 디지몬도 나오나요?
아, 그건 그냥
자, 미나토구 여기가 어디냐? 테일이가 이제 좀 커가지고 이사를 간 곳이죠.
오.
그 워게임에서 보시면 뭐 대관람차 돌아가는 거 보이는 거 바로 거기고, 예, 가트몬이 이제 악덕 중소기업 뮤티스몬사에서 이제 퇴사하고 이제 선택받은 아이들이라는 대기업에 취직한 곳이죠.
아. 오. 신태 생가방. 와, 오다이바. 여긴 과연 뭐가 있을지. 가자, 한동아!
아, 오다이바 여기는 이제 묘티스몬이랑 결전한 곳이죠. 예, 옥상에서 가트몬이 엔젤로몬으로 진화해가지고 묘티스몬을 없앱니다.
아, 그러다가 이제 데블 묘티스몬이 되지 않습니까?
베놈 묘티스몬이죠.
아, <laughs> 아, 네. 자, 일단은 뭐 어드벤처 맵은 여기까지 본 걸로 하고, 그냥 파일섬 가면 그 파일섬도 다 느낄 수 있나요, 설마?
맵이 하나 더 있는데요.
이런 젠장 하나 더 가보겠습니다.
자, 점프 부스터 쓰세요 그냥.
<laughs> 제-
자, 미노토구. 오케이, 부스터 갑시다.
자, 빅사이트 여기가 어디냐? 이제 묘티스몬들이 이제 사람들을 납치하지 않습니까?
아, 여기서.
이제 어른들을 세뇌시켜서 어른들이 묘티스몬님, 묘티스몬님 계속 이러고 있어요. 세뇌 당해가지고. 이제 그 장소고, 오른쪽에 보시면 뭐 톱날이 꽂혀있죠.
오. 어디, 어디?
저기 바깥에 보시면 톱날이 꽂혀 있습니다. 저 장소가 어디냐?
아, 이거요?
아까 그 다크 티라노몬이 날뛰는데 이제 니드몬이 완전체 릴리몬으로 진화해서 다크 티라노몬과 싸우는 곳이죠.
아, 이곳이 그곳이군요. 엄청납니다.
그렇죠. 어드벤처 35화 참조하세요.
자, 그럼 다음 파일섬 가면 될까요?
아, 가고 싶은데 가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파일섬으로 가서 우리 한번 어드벤처 지역 가보겠습니다. 파일섬. 자, 파일섬이 어디겠어요? 디지몬 월드의 어드벤처 첫 섬이죠?
아, 아시네요?
아, 기본이죠, 기본.
좀 배우신 분이었네, 이분.
오, 시작의 마을. 자, 여기는 이제 어디냐? 모든 디지몬이 죽으면은 디지몬 다시 알로 환생을 해요. 그곳이 바로 이 시작의 마을입니다. 여기서도 이제 데블몬의 그 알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데블몬은 사실 착한 아이였기 때문에. 오, 자, 저게 그거죠. 어드벤처 최종 보스.
그쵸, 아포카리몬. 저도 저거 있습니다.
오, 얘는 강한가요?
저게 이제 무속성이라고 있는데, 무속성은 모든 속성에 강하고, 이제 저 디지몬 자체가 좋기 때문에 모든 그 던전에 쓰이기 딱 좋은 애예요.
오. 그러니까 사실상 어드벤처에서 저 새끼를 물리친 거는 억지 설정이다, 이 말인가요?
억지 아닌데요. 무시 발언을 자꾸.
아, 그러니까 테이머들이 힘을 합쳐서 힘겹게 싸워 이긴 보스다? 하지만 강한 보스는 맞다.
그쵸, 강하지만 테이머들이 이제 디지몬을 향한 착한 마음, 그 마음이 이제 디지바이스에 전달되어 봉인을 해서 죽여버린 겁니다.
맞죠?
오케이.
조심해주세요.
자, 알겠습니다. 자, 파일섬 해안가. 무한산으로 가야지 그 카테리몬? 아, 쿠가몬 나오지 않나?
무한산? 무한산은 이제 거기죠. 뭐야, 어둠의 사천왕이 지배한 곳.
그럼 나 거기 가고 싶은데 그 왔구나 테이라 기다리고 있었어 하는 곳. 거기는 데블몬 섬은 없어요?
거긴 아마 없을 거예요.
데블몬 섬?
데블몬 섬이 8섬이에요.
아, 그 세부적인 건 없구나.
그쵸, 그쵸. 세부적인 건 있어봐야 8섬?
그럼 잃어버린 유적지. 여기는 에테몬 있는 곳입니까?
아니요, 에테몬은 서버 대륙이에요.
은빛 호수부터 가보죠. 맛만 봅시다 일단. 오케이.
그냥 맛만 보세요, 맛만.
자, 은빛 호수. 자, 우파모. 여기는 이제 역시 쪼레뻬답게 귀여운 친구들이 많네요.
귀요미들이 많죠.
자, 우파몬 진화. 자, 이 녀석 진화가 뭐였지?
좌파모.
좌파몬 누구야?
좌파몬이라는데요?
보통 이제 DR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윤형기를 잡아서 진화를 시키는 식으로 하는데, 이 디지몬 마스터즈는 어떻게 구하죠? 이런 애들은? 그냥 알을 사나?
아까 인벤토리 보시면 용병 알이라고 있죠.
네.
걔네가 이제 게임머니 알, 이제 돈을 써가지고 대충 뽑기로 뽑는 알이고, 이제 오른쪽 위에는 막 아까 뽑은 거 X항체 5단 확정, 이런 거는 확정으로 5단을 갈 수 있어요.
아.
5단이 뭐냐, 뭐 3단, 4단, 5단 크기별로 있는데 일단 무조건 5단 뽑아야 돼요.
오. 아.
근데 이 게임에 이런 쪼렙쪼렙 유저가 있을 리가 없잖아.
놀랍게도 있어요.
세상에 디지몬을 사랑해서 온 게 아닐까?
이번에 그거 뭐였지? 리부트 보고 이제 뽕 차서 왔다가 접죠.
리부트 그거 사마보가 안 나한테. 바로 파닥몬 한 방에 보내버리겠다. 가루 캐논!
안돼 파닥몬.
퍽퍽퍽퍽퍽. 나는 아르마몬 얘가 제일 싫었어. 그냥 못생기고 약해 빠지고 재미도 없어 그냥.
<laughs> 아니, 말이 너무 심하네. <laughs>
저기 아르마몬도 우리의 친구거든요. 비하는 좀 자제해주세요.
그래서 토어몬 좋아하냐고요 얘?
<laughs> 토모만은 그냥 장식품으로 냅두고.
<laughs> 뭐야 얘는 딤샘 띠고 고이몰리드. 왜 그래요? 왜 그래요? <laughs> 네? 아, 네? 혹시 짐승 데이터 있으신가요? <laughs>
아이, 속지 마세요. 얘 디지몬 레벨 100이야 얘.
자, 짐승 데이터가 뭡니까? 이게 비싼 건가요?
비싸진 않은데 주긴 싫죠?
포켓몬 좋아요. <laughs> 좋아요 하면 생각해봄? <laughs> 도망가.
아, 저 앞에 보이는 교회가 아까 말한 그 고스몬 교회예요.
오.
형순이 다니는 곳.
<laughs> 저 가자 현동아. 파일섬 위험해. 데블몬은 우리가 해치워야 돼. 퍽퍽퍽퍽퍽퍽퍽.
얘는 그 최약체.
사실상 데블몬은 거품이다 아니다.
거품은 아니죠.
그래도 파일섬에서만 센 줄 아는데 솔직히 에테몬한테 지지 않을까?
그 골목대장 같은 거죠. 15채에서 1장 하는 회장님처럼.
이 새끼 생긴 것 좀 봐. 진짜 개맘에 안 들어. 얘 그 짤방 있잖아. 얘가 그 저 가운데 드릴로 XV몬 그거 하는 거. <laughs>
<laughs>
말벌몬. 그냥 몸만 붙이면 다 디지몬이에요?
아니요?
오.
아, 여기 나왔다. 여기 개복치.
<laughs> 개복치래요.
<laughs>
근데 레오몬이 유독 시리즈마다 자주 죽는데 그거는 작가의 노리는 설정인가 아니면은 뭐 그냥 우연찮게 죽는 건가요?
원래는 그냥 죽인 거겠죠? 근데 이제 어떻게 인터넷에서 화제가 되다 보니까 일부러 죽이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불쌍하다, 불쌍해.
얘 레이드 좀 합시다.
오케이, 가자, 현동아. 나만 믿어.
얘 좀 단단해요.
이야! 타격감만 좀 좋으면 좋을 텐데.
B 누르면 이제 데미지 누적이 나와요. 그냥 나오네?
늦었다.
그 디지몬 RPG 그런 거 좋겠다. 그 카드 셋이 뿅 하면은 막 사진으로 붕 하는 거 그런 거 있으면 멋있을 텐데. 너 여기 아니야. 해안가로 가야 돼. 지금 디지몬 세계가 위험하다고. 타격감은 근데 중요하지 않죠, 그쵸? 디지몬은 사랑하는 마음이라면은 이미 타격감은 오버워치급이죠.
맞아요. 디지몬만 멋있게 나오면 돼요, 그냥.
<laughs> 그죠? 디지몬 때문에 하는 거잖아. 와, 자 이제 마지막 맵 무한산으로 가보겠습니다. 릴리몬, 아 릴리몬 이쁘지.
83 해안가에 가시면 1화에 나왔던 그 공중전화 부스 거기 나와요.
아, 그 공중전화 부스를 알고 봤더니 그 등딱지 있는 그 소라몬이 이제 그 집이어서 가지고 애들이 혼났죠.
아니요, 집은 아닌데요.
아우, 이 캡슐지나, 엥, 실패장.
오, 뭐야, 이거 징그러워.
아유, 자, 주드몬. 아, 이게 또 이제 어디야? 그 어드벤처 현실세계에서 이제 주드몬이 나왔죠. 엄청납니다.
그쵸. 저 들고 있는 쇠망치가 크롬 디지조이드라는 디지털 세계에서 가장 단단한 쇠로 만들어진 망치예요.
<laughs> 그럼 그걸로 만들어진 디지몬도 있나요?
아, 그쵸. 궁극체는 거의 다 크롬 디지조이드로 돼 있는 갑옷을 입고 있어요.
크롬 디지조이드. 오케이. 아, 레비드몬. 얘도 못 만들었지.
네.
알카디몬. 오, 얘는 어떤, 얘는 세이버즈인가요?
걔가 이제 그, 화 있죠. 삐에로몬.
아, 네, 비에몬.
걔가 마지막 화에 거기 끌려가잖아요. 홀리 엔젤몬.
아, 네.
거기에 들어갔는데 최고 약한 그 유년기가 있는데 그 유년기가 삐에몬을 먹어요. 흡수해서.
오. 아, 오, 아라크네몬. 얘가 이제 파워 디지몬의 거의 뭐 로켓단 같은 놈 중 하나죠. 하지만, 그 마지막에 그 묘티스몬, 그 묘티스몬의 아까 그 마지막 마지막 진화, 걔한테 이제 흡수당하죠.
아, 그쵸, 그쵸.
네.
그랬었나요?
아, 그때 그 걔가 고백하잖아. 미라몬이.
그 파워 디지몬 최종 보스 이름이 뭐였지? 묘티스 네오몬?
묘티스네요.
맞아. 묘티스 네오몬한테 이 새끼가 멱살 잡혀가지고 흡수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옆에 있는 그 미라몬이 안 돼! 아라크네몬! 이 자식 감히 내 여친을 하면서 걔도 같이 빨려 죽어요.
그때 울었는데.
<laughs> 하지만 디지몬은 모든 디지몬 다시 시작에서 하면서 부활하기 때문에 울면 안 돼요, 현동씨.
진짜 슬프긴 해.
걔는 흡수당해가지고 끝이에요, 그냥.
어?
그냥 그쵸.
흡수당하면 다시 안 돼?
데이터를 리셋되는 게 아니라 데이터가 흡수당했기 때문에 얘는 이제 보질 못해요, 우리.
슬프다. 나 눈물 날 것 같아. 과거에 만났던 그레이몬. 나지 이군 오랜만이야. 이런 퀘스트는 안 깨요, 게임. 그냥 이것도 닭 사냥?
아, 퀘스트를 깼기 때문에 1일이라고 나오는 거예요.
아, 아니, 퀘스트 깨다 보면 막 디지몬들의 막 숨겨진 감정이라든지 그런 약간 스토리가 나옵니까?
아, 전부 나와요.
야, 그 디지몬 극장판 1기에서 아구몬이 나왔잖아.
어, 나오나?
아구몬.
그쵸.
코로몬이 진화하면서 아구몬이 됐는데, 유독 그 아구몬이 여기 디지몬 어드벤처에 존재하는 아구몬보다 크기가 엄청 크잖아. 그 크기가 큰 이유가 뭘까요?
그쵸. 일단 그 뇌피셜이긴 한데 일단 정설은 그렇습니다. 디지털 세계가 현실 세계에 비해서 시간의 흐름이 뒤지게 빨라요. 그 당시에는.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제 테리가 어릴 때 한참 전이죠. 그러면 디지털 세계는 훨씬 더 오래전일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제 고대종이라는 설정을 붙어서 아구몬이 지금보다 큰 설정이었다. 말도 못하고 약간 그런 설정이에요.
그렇죠. 근데 이제 그때 그 아구몬은 그때 살았던 아구몬이고, 이제 어드벤처에서 봤던 아구몬은 그 시대에 살았던 새로운 아구몬이란 거죠.
그쵸. 다른 개체인데 약간 데이터가 남아있을 수도 있죠.
하지만 신나리는 어렸을 때 그 아구몬을 봤기 때문에 코로몬을 기억하고 있는 거고.
맞죠, 맞죠.
엄청나네요.
오.
30일이 100년, 1년이면 1200년. 그러네. 고대종 맞네. 그냥 <laughs> 설정 망가진 걸.
하지만 이제 묘티스몬 처치하고 막 하늘에 디지털 세계가 일렁이지 않습니까? 그때 이후로는 이제 시간의 흐름이 같아져요.
그렇죠. 위자몬. 아, 위자몬 그립죠.
와.
나리를 지키려다 희생한 그 디지몬인데.
아유, 나만 패.
넌 라이딩 안 타서? 아, 야, 끝이네. 뭐, 무한산 던전 있고. 이렇게 있구만.
어, 여기 더 있어요.
더 있다고? 오!
여기 위로 올라가면 돼요, 여기.
<laughs> 그 길이 개작아. 자, 말벌몬, 맘몬. 근데 확실히 디지몬이 다 있으니까 우려먹긴 없네. 그 게임은 배제몬밖에 없는데. <laughs> 제베몬.
<laughs> 그건 이제
내가 준비했던 선물은 마음에 들었나? 디지몬은 물건 취급하다니 데이브몬 넌 절대 용서할 수 없어. <laughs> 너의 암흑의 힘을 없애고 파일섬의 평화를 찾겠어. 올 테면 와라.
감동이다.
<laughs> 아, 이렇게 던져. 뭐 던져도 뭐 우리가 그냥 들어가면 깰 것 같고. 이제 뭐 맵 꼭 구경해야 된다. 여기는 꼭 가야 된다 하는 데 있나요?
저는 거기요. 요코하마 마을.
나 이거 가장 강한 디지몬 탑10에서 본 것 같은데? 저 김현동이라는 애가 댓글로 싸우고 있었어요. 오, 설마 이제 그 임프몬 초진화 볼 수 있습니까? 이게 게임입니까? 이게 싹 다 불도저로 밀어버리고 싶네. 설마 어제 그 알 구하는 것도 이 인파 속에서 구하는 건 아니겠죠?
당연히 여기서 구했죠.
김현동몬. <laughs>
네? <laughs>